예, 이제 시간이 되어서 묵도하심으로 어, 화요일 날 아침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강단 말씀을 먼저 묵상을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맥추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먼저 감사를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거리를 한번 찾아보는 한 주간이 되면 좋겠다. 찬송가 가사처럼 받은 복을 세어보라고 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것이 뭔지 한번 찾아보시고, 가족에게 감사해야 될 것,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부모에게, 형제에게 감사해야 될 것은 뭔지 이런 걸 한번 좀 새겨보시고요. 또 친구나 또 많은 만남들이 있는데 그 만남 속에 감사해야 될, 누구에게 감사해야 될 것인지 이런 거를 좀 한번 돌아보면서 내 영적 상태를 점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번 맥추 감사 예배의 제목이 성령의 역사를 증거하는 증인이라고 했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어, 신앙 고백이 가장 중요하지만 신앙 고백으로만 끝내버리면은 입술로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해서 그 고백이 성취되는, 그 언약적 고백이 성취되는 것을 체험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백으로만 살아가는 자가 되면 안 돼요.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놓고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어, 성령의 역사, 어, 구원받은 자에게 생명의 증거가 성령이 우리한테 임하는 것인데, 그 성령의 역사 속에서 단순한 고백으로 끝나지 말고 어, 여러분이 증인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것에 하나가 되어서 장성한 분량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러야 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믿는 것, 이게 하나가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어, 처음에는 믿어서 거듭났는데 수준이 다 육신적 수준, 어린아이 수준에 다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이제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돼요. 자, 세 번째는요, 고백과 증인은 다르다. 고백은요, 어, 신앙 고백이 중요한 거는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을 발견한 겁니다. 올바른 신앙 고백이 중요한데, 설교 때도 이야기했지만 베드로와 도마와 많은 사람이 고백 하나는 멋있게 했어요. 영생의 말씀이 어? 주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가겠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다. 뭐 이런 고백들을 다 해놔놓고는 어, 그 고백이 잘못된 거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주를 배반하고 못 알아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늘 계속 말씀을 듣고 훈련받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세계관, 가치관, 인생관, 우선순위라고 했어요. 세계관이라는 거는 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우리가 뭘 가지고 보는 겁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믿음의 눈으로 세계를 보는 세계관과, 어떤 믿음의 눈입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거, 그 믿음의 눈으로 세계를 보는 것과 말씀의 눈으로 세계를 보는 것, 복음의 눈으로 세계를 보는 것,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과 복음 말씀이 아닌 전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세계를 보고 세상의 기준 렌즈를 가지고 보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이걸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유물론적 세계관을 가진 거와 창조론적인 세계관을 가진 사람은 다르잖아요. 쉽게 말하면 복음의 눈, 복음의 핵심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 세계관이 바뀌면 가치관이 바뀌는데 가치관의 가장 중요한 게 영적인 것, 영적인 세계, 영혼, 이게 가치 있는 거예요. 땅의 세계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세계가 가치 있는 거예요. 영혼 구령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성경적 전도, 이게 가장 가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전도자로 부르셨답니다. 세 번째는 뭡니까? 인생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인생관이 뭡니까? 내 인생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주재하는 주인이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중심, 그리스도 중심, 여러분 중심, 인생이 뭡니까? 인생의 주인이 뭐며, 인생의 목표가 뭐며, 인생의 과정이 뭔지 여기에 대한 신앙 발판이 분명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 영적 우선순위가 딱 바뀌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 또 뭡니까? 한마디로 뭐 기도, 말씀, 전도, 이 속에 여러분의 우선순위가 잡혀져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 성령의 역사, 오순절의 축복을 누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게 성삼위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하고 계신다. 그래서 Jesus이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건질 자라는 말이고, 우리에게 뭡니까? 임마누엘을 회복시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도 말씀을 여러분에게 깨닫게 하시고요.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성취시키는 겁니다. 여러분이 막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두려움도 있고 염려도 있을 수 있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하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성취되어지는 것을 보면은 뭡니까? 모든 걸 이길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여전히 시대뜰에 갇혀 있을 때, 이 말은 희망이 안 보이고 소망이 없어 보이지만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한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열심히 했다, 자꾸 뭐 그런 기준으로 살면 안 돼요. 나도 모르게 자꾸 종교생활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오늘 다시 임했다. 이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것도 없는, 없으면서 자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려면요, 그 말씀의 뜨거움, 말씀의 기쁨, 말씀의 행복, 이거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강단 말씀, 기도 수첩을 보면서 본부 전체 흐름과 교회 흐름을, 응답의 흐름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말씀이 깨달아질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그 어떤 음성이 들렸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할 것이다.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일 것이다. 이게 하나님 주신 말씀이에요. 한번 말씀이 들리니까 기도 응답의 약속이 보인다 이 말이에요. 자, 성자 하나님은요, 세 가지 저주를 오늘도 꺾으시고 해방하시는 겁니다. 사단, 지옥, 저주의 배경 속에 있는 우리를 오늘도 뭡니까? 우리를 그 저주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그 저주의 세력을 꺾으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인간을 구원하는 역사를 오늘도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에게 성령 충만에서 나오는 세상이 줄 수 없는 능력, 평안, 기쁨, 행복 이런 걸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를 어디 가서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있는 직장, 학업 현장에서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증거, 이게 나타나서 여러분 주변의 세계 전도의 역사가 일어나야 그게 정상인 겁니다. 이게 정상이지 돌아다니면서 전도하는 그게 정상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돌아다니면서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걸 순회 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때로는 시간을 주신다, 여유를 주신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국내든 국외든 돌아다니면서 선교해야 될 때가 있겠죠. 그러나 정상적이고 평상시에 해야 되는 일은 뭐냐? 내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고 있는데 주변에서 전도 운동이 일어나야 정상이다. 이런 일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배경인데 일 절 말씀만 읽어드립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너의 빛이 이르렀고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 말이 뭔 말이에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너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 위에 임하였다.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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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였다는 거거든요. 빛이 이미 이르렀고 너 위에 임하였는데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거 한마디로 이 좀 말이 제일 한마디로 뭐 말이야? 일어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발하라 이랬는데 여러분이 빛을 안 발해도 돼요. 일어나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너 빛이 이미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너 위에 임하여 있기 때문에 일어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전부 포기하고 주저앉아 버리죠. 거기서 일어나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서론은 언제나 여러분이 서론을 들을 때 나의 현장, 내, 내 상태와 연결시켜서 뭐가 지금 비정상에 있는지를 보고 치유해야 됩니다. 처방을 받아야 된다. 제일 중요한 게 오직 언약을 잡고 기다리는 사람을 정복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뭘 점검해? 내가 정말 언약을 잡고 있는가? 언약을 잡고 있는 거는 신앙 고백이 맞는데 베드로후서에 뭡니까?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뭡니까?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해라. 똑같은 말인데 거기서 스톱해버리면은 말로 하자면 그게 의문의 정서가 되어버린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여러분 신앙 고백이 중요한데 말로만 하고 가만히 있고 성장하지 않으면은 그 고백이 고백이 아니고 결국은 헛소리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입술로만 끝내는 것이 된다는 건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처음에는 언약을 잡았는데 여러분이 진짜 언약을 잡았는지를 보려면 고백으로 끝날 것이 아니고 세계관, 가치관, 인생관, 우선순위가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언약을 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 언약을 잡고 기다리는 거예요. 불보 정복자. 그래서 여러분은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다. 이런 말도 되지만은 기다리는 사람.
그래서 제가 어느 날 미국 와가지고 산타바바라는 데를 가니까요. 윈드서핑을 즐기는 사람은 내가 보니까요, 뭘 기다리고 있냐? 파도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저는 수영을 못 하거든요. 파도가 겁이 나요. 근데 윈드서핑을 탈 줄 아는 사람은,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 가만히 보니까 파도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주간에 설교 제목을 기다리는 사람, 이래 설교 제목을 잡았어요. 그게 뭡니까? 여러분 진짜 언약을 잡고 하나님의 때, 응답의 때 반드시 응답된다는 그 시간표는 반드시 온다는 것을 기다리는 사람을 정복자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기다리는 건 누구만이 할 수 있다고요? 이미 이긴 자만이 기다릴 수 있어요. 이미 응답될 것이라는 걸 확신하는 사람만이 끝까지 기다릴 수 있어요. 이걸 정복자라고 합니다. 이거 안 되는 사람은요, 도중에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가 한 때만 짓을 다 하고 앉아 있습니다. 안 됩니다. 자, 렘넌트가 정복자의 여정을 가기 위해서는 이제 정복자인데 먼저 세 나라를 알아야 되는데 세상 나라, 사단 나라, 하나님 나라입니다. 자, 의식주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 세상의 나라의 틀입니다. 그 세상 나라에 있다 보면요, 전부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거밖에 뭐예요. 큰 집, 좋은 집, 좋은 옷 입고 폼내고 자랑하고. 그래서 뭡니까? 지옥 간 부자 보세요. 매일 연락을, 파티를 즐기고 그래 있습니다. 그게 성공의 기준이에요. 이게 세상 나라의 틀입니다. 자, 이걸 이용해 가지고 사람을 완전히 멸망 속으로 몰고 가는 것 있는데 그걸 보고 우리는 사단의 나라. 그 세상 나라의 뒷배경에 사단의 나라가 있습니다. 그럼 세상 나라에는 뭐 사단만 있느냐? 세상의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을 가지고 사단이 우리를 함정을 파고 틀을 만들고 올무를 딱 만들어 가려고 하는데 우리는 이 속에서 뭡니까? 이 세상에 의식주밖에 모르고 완전히 멸망시키는 사단의 나라가 있다는 걸 모르는 그 사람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빛을 비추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게 렘넌트가 알아야 될 진짜 세계관이라는 거예요. 진정한 세계관을 확립한 렘넌트가 가야 할 마지막 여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어두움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이 정복자의 여정입니다. 왜냐, 렘넌트에게는 빛이 있습니다. 일어나기만 하면 돼요. 근데 많은 렘넌트들이 상처 속에 빠져 있고 두려움 속에 빠져 있고 비교의식 속에 열등감 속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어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미 여호와의 빛이 너에게 임하여 있고 영광이 임했다고 했잖아요. 이 빛은 창조의 빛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빛, 복음의 빛이, 성령의 빛이 다 비칠 적에 거기에 창조, 생명을 주는 빛이랍니다. 그 이 빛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다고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 육 절에 약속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사야 육십 장에는 무엇보다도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우리 위에 이미 임하여 있다고 했어요. 임하여 있기 때문에 이미 우리에게는 빛이 있는 거예요. 렘넌트는 빛이라는 거예요. 어둠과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빛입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어둠을 정복하는 정복자. 왜? 빛을 비추기만 하면 되는데 일어나기만 하면 되니까. 빛이 비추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직설화법으로 이야기하면은 사단을 정복하는 거예요. 그 사단의 나라를 꺾어버리니까 각 나라의 왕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사단이 각 나라 세상 임금을 통해서 뭡니까? 세상을 통치하고 지배하려고 들고 있는데 그 말은 세상 나라의 왕들을 통해서 제도를 만들고 시스템을 만들고 법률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고 막 하는데 그게 다 어둠의 문화요, 어둠의 조직이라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이 뭡니까? 우리를 멸망 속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각 나라의 왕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왕들이 돌아오니까 많은 무리가 돌아오는 거예요. 다시스의 배들이 내 자손과 은금을 싣고 돌아오고 많은 아들과 딸들이 몰려올 것이고 은과 금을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이건 사단의 문화를 완전히 정복했기 때문에 빼앗아 올 것이라는 거예요. 다시 회복시킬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정복입니다. 잃어버린 거를 다시 도로 찾아오는 것. 어디에서? 사단에게 빼앗긴 것. 그걸 다시 찾아오는 것. 자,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어둠을 정복하고 사단을 정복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복음 놓친 교회를 정복해야 돼요. 전 세계가 복음을 놓쳤습니다. 이때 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렘넌트의 영원한 빛이 되신다고 했고요. 렘넌트를 의롭게 하겠습니다. 칭의, 의롭다고 칭하실 거라고 했어요. 렘넌트 한 사람 한 사람이 천을 이루고 강국을 이룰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이걸 어떻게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렘넌트를 붙잡고 언약 잡은 자를 붙잡고 직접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고 기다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일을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뭘 가지고? 복음이라는 걸 가지고, 전도라는 걸 가지고, 기도라는 걸 가지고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결론, 지금부터 렘넌트는 진짜 서밋 운동을 해야 됩니다. 바벨론의 렘넌트, 다니엘 같은 사람, 세 친구 같은 사람, 에스더 같은 사람, 진짜 서밋으로 바벨론에서 성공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스톱을 한단 말이에요. 교회를 다니는데도 여기서 스톱해요. 부모님들도 다 교회를 다니는데 자식들한테 이것만 교육을 시킵니다. 그래서 야, 네가 지금 고삼이지 않냐. 주일날 예배 드릴 시간이 어디 있냐. 공부해라. 학원 가라. 그런 식으로 가르쳐가지고 어떻게 하겠냐. 바울은 세상 성공을 배설물로 여겼어요. 세상이 필요 없다는 말 아니잖아요. 가치가 바뀌, 세계관이 바뀌니까, 가치관이 바뀌니까 세상에 성공한 이 바울이 그것을 배설물로 여겼다. 이게 진짜 서밋입니다. 진짜 서밋은 벌써 말을 딱 들어보면은 아, 이 사람 보는 눈이 달라요. 가치가 달라요. 이 가치가 다르니까요. 인생이 다, 그 사람의 인생관이 달라져 있는 거예요. 막, 막 고상하게 막 뭐 저처럼 뭐 인생관이 어떻고 가치관이 어떻고 세계관이 어떻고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아, 이 사람은 가치가 세상에 가 있구나. 아, 이 사람은 세상을 보는 눈이 요렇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인생이 요렇구나. 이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을 딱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이 사람 정말로 사랑, 영혼을 사랑 느껴진단 말이에요. 진짜 서밋이 뭡니까? 세계관, 가치관, 인생관이 바뀐 사람입니다. 세계관, 가치관, 인생관이 바뀐 사람의 특징은 그것도 말이 아니고 딱 보면은 이 사람이 우선순위를 어디다 두느냐를 보면요. 아, 이 사람이 입으로만 복음 복음이지 아니구나. 결국은 나, 육신, 세상 이쪽으로 흘러가구나. 결국은 그건 어디로 갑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우상, 무속, 점술. 무슨 이야기냐? 다락방 하면서 그냥 우상 숭배하듯이 종교생활하듯이 미신 믿듯이 점술 치듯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 뭐, 뭐 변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뭐 다락방을 하니 뭐 다락방을 열 개 했니 뭐 영접을 뭐 몇십 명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게 뭡니까? 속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 되면은 내 운명은 불신자처럼 못 빠져나온다는 거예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주의 백성들이 붙잡아야 될 메시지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완전히 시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 살릴 서밋으로 리더로 준비되게 하시고 또 세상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릴 참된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렘넌트들에게, 우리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또 우리 대학 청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 한 시대를 살릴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에 정말로 이삼칠 세계복음화 할 수 있고 많은 병든 자를 치유할 수 있으면 그들을 영적 서밋으로, 기능 서밋으로, 문화 서밋으로 세울 수 있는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시스템이 구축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 속에서 답을 찾고 정말로 사실적으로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새벽을 밝힌 우리 기도 캠프팀을 축복하시고 이 기도팀을 통해서 교회 안에 영적 흐름이 바뀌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칠십 제자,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우리 남은 인생에 최소한 칠십 명의 제자를 세워서 그 제자를 중심으로 칠십 지역에 전 세계 바라보며 이삼칠 오천 종족 속에 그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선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하여 삼구삼을 누리는 보호자의 축복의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기도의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권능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수준으로 실력으로 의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개인에게, 교회에, 우리의 업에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 어려움 당하는 분들, 아버지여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 알고 기도하다가 전무후무한 응답을 체험하고 증인으로 서며 사명자로 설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학교 현장으로, 군 현장으로, 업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여, 그 현장에 단순한 학생이요 물질을, 돈을 벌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선교사로 파송되어 가는 것이라. 내가 있는 현장이 선교 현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선교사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